저희 앞쪽에 서 계시는 분들 멈추지 말고 이동 부탁드릴게요.
버튼을 동시 2초간 길게 누르면 응원봉이 파란색으로 깜빡이며 블루투스 모드로 진입합니다. 세븐틴 공식 응원봉 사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저희가 인천에서도 캐럿들 만났고요. 또 상암에서도 캐럿들 만났고요. 그리고 또 고척에서도 만났고요. 또 고향에서도 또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야, 많이 만나네요, 팬분들.
안녕하세요. 호시입니다. 저는 공연을 할 때 안무의 익힘 정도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데.
이분하게 되나요?
또 해.
아, 표정이.
우리 이때 아니면 또 못해. 네, 맞습니다. 자, 그런 의미로 Put your 타이거 사이즈. 헤이! 다들 하고 싶었잖아! 지금 몇 시? 지금 몇 시? 지금 몇 시? 이렇게 새로운 월드 투어를 하면서 명호 씨가 또 구호를 준비했어요.
아, 또 우리 명호가 또 구호를 준비했어요.
네, 제가 세븐틴 캐럿 하면 모두 다 같이 자,
자,
세븐틴 right here.
세븐틴 right here. 그럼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세븐틴 캐럿. 세븐틴 right here.
세븐틴 캐럿.
자,
자, 세븐틴 right here.
Let's go.
You my
어른이 되는 것만큼 사랑도 힘든 걸요.
우리 사탕 같은 사랑해요.
어쩌다 보니 오늘 집에 가는 길에 내게 수고했다고 매번 쉽지 않았지만 나쁘지 않았다고.
정한이 형!
캐럿들을 만나기 위해 우리의 새벽은 늘 낮보다 뜨겁습니다.
Let's go!
우리의 새벽은 낮보다 뜨거워 아침이 올 때까지.
캐럿들은 혼자가 아니야.
혼자가 아니야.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무대부에 문제가 있어서 정리되는 대로 바로 공연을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캐럿들이랑 김치키 왔다. 나랑 보드게임 한 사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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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맘은 띠띠 짜증이 띠띠 신경 내 맘처럼
그대는 어쩌나 너 때문에 난 이제 어쩌나.
Yeah. Better tell somebody. 그들과 하나가 되어라. 만만한 놈들이 아니다. 어? 좋다. 와! 아!
야, 우리 그거 하자. 나중에 부부가 변하면 여기 코스트 다시 와서 여기 던지자.
미안해! 난 변했어! 사람 늘 변합니다.
얼굴 많이 변했잖아요. 잘생겨졌잖아요. 네, 고맙고 미안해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Let's go! 많은 것이 변했지만 자, 이제 everybody 좋은 밤이고요. 자, 노래 부를 준비됐어요? Thank you. 많이 기다리셨죠?
정말 이제
아, 이제
거짓말을 하지 않는구나. 그렇지, 난 솔직한 게 좋아.
진짜 아까 가사에 밤새 춤출 수 있어 이 가사가 딱 나오는데 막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네.
진짜 막 우주에서 막 춤추는 기분이고.
아니, 난 이마가 진짜 너무 울컥해요, 노래가. 진짜. 캐럿들이랑 마지막 순간이라면 진짜 미친 듯이 춤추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세븐틴 캐럿 자, 세븐틴
내가 모른 척했어.
요때쯤 파도 타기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해줘.
그쵸, DH 한번 해주세요.
네네네. 자, 파도 파도. 제가 다리 후다 걸리는데 입까지
다리 후다 걸리는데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요, 형. 천천히, 천천히. 자,
아쉬워요. 저는 근데 처음부터 지금 오늘 토요일 공연을 하면서
네.
캐럿들이 더 놀 수 있는데 안 놀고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그치, 약간 텐션이
약간 잘 놀지 않아 너네.
시작하면 막 시키지 않아도 일어나고 막 이랬는데
너무 안 놀긴 해.
아니 근데
그렇긴 해.
마지막 무대 갈 건데 더 잘 놀아줄 거죠 이제?
원래 딱 이 타이밍에 이제
재밌게 안 놀면 진짜 앵콜 안 나올 거예요.
이거 파격 제안이다 진짜로.
왜냐면 지금 돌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체됐어.
그래서 진짜
근데 재밌게 잘 놀면 나올 거고 안 놀면 들어갈 거예요.
아,
그러면
라고
나만 나오지 않았다.
네, 최토피 씨께서 얘기를 이렇게 하셨는데요. 아마 이 노래를 들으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일어나서 맞아요. 같이 즐기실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 인사 드리면서 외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캐럿.
자, 세븐틴 right here!
Let's go!
새로운 느낌 그게 날 숨쉬게 해. 그 위로 달리지 like a cowboy. 내 멋대로 내 맘대로 느끼는 대로 도시 위의 cowboy.
캐럿 노래자랑!
자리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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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내 말을 너를 사랑하고 싶어 너를
노래해, Let's go! Let's go!
어떤 힌트를 줄 거냐고요?
네.
우리가 공연에서 많이 부르기도 했고, 정말 세븐틴 초창기의 노래이기도 하고, 딱 지금 이 날씨와 잘 어울리는 노래가 아닌가.
네. 네. 아, 네.
저 제 파트 한번 살짝 불러보고 싶어요.
아, 원우 씨가요?
네. 불러주세요, 원우 씨.
금쪽 같은 시간 금방 흘러가니까 꽉 붙잡아두고 싶은 너와 함께 니까.
예. 내 손에 또 기타. 네. 자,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캠프파이어, let's go!
Let's go! 날씨도 이렇게 시원한데 우리 한번 불 지펴볼까요?
캐럿들!
알지도 않아 여기까지 또 오래 기다려 넌 믿고 왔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떤 긴 말보다 행동으로 표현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사랑해!
네, 어떻게 괜찮으셨어요? 네, 멤버들이랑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콘서트 회의를 처음 시작할 때가 갑자기 떠올랐는데 저희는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포커스를 캐럿분들에게만 맞춰서 공연을 짰던 것 같아요. 네, 기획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캐럿들한테 조금 더 감동, 그리고 뭐 전율, 그리고 또 웃음, 많은 또 감정을 또 드릴 수 있을까 그런 마음에서 곡 하나하나 멤버들끼리 진짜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면서 결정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어느덧 저희도 진짜 곡수가 많아진 10년차 그룹이 되면서 아쉽게도 못하게 되는 노래들도 있는데 그래도 오늘 저희의 콘서트에서 보여드린 노래들이, 저희의 퍼포먼스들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줬다면 네, 그것만으로도 전 너무 행복할 것 같고요. 또 오히려 제가 더 많은 행복을 또 얻고 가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위버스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또 지금 함께 하지 못한 우리 멤버들 몫까지 우리 멤버들끼리도 같이 잘 채우면서 활동할 거라고 다짐했고 서로 또 약속했고, 네. 저희가 흐트러지고 또 무너지지 않는 모습들, 가끔은 또 무너질 때가 있더라도 잘 이겨내는 그런 세븐틴이 되어서 13명이서 또 다시 멋있게 또 무대하는 날을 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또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그동안 10년 동안 수많은 앨범을 내면서 많은 노래들을 이렇게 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노래들을 저희가 콘서트에서 다 한 번씩 했대요. 딱 한 곡만 빼고.
뭐 같아요, 여러분?
아시려나?
아시려나?
내 곁에 영원한 시간으로.
할 줄 알았지. 이거 안 할 수가 없잖아.
아주 나이스. 역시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